네, 우리 오세현 회장님께 여쭙겠습니다. 앞서 교장 선생님께서 이제 학생들이 지금의 상황과 관련된 입장문을 준비하고 있다고 어, 들었는데, 이제 계엄이라는 게 사실은 학생들 입장뿐 아니라 저도 글자로밖에는 본 적이 없거든요. 제가 칠십구 년생이다 보니. 근데 학생들은 더더욱 그럴 텐데, 그때 계엄이 딱 터지고 또 그 이후에 대통령 탄핵까지 벌어진 이 상황 속에서 이제 자녀분도 계실 텐데 학생들은 어떤 말들 주로 주고받습니까?
어, 일단은 학생의 신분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크게 동요를 하지 않으려고 자제하는 게 눈에 보여서, 어, 전 사실은 학생이, 아이들이 미성년자이기에 이게 어리게만 봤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 오늘 온다고 해서 저희 아이한테도 물어보고 너희들 반에서 이야기하는 것들이 과연 어떤 이야기가 주고받는지 엄마한테 좀 얘기해줬으면 좋겠다 해서 이야기를 들었는데 생각보다 아이들이 굉장히 성숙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고맙다고 그랬어요.
음,
어, 내가 너희들을 굉장히 어리다고만 생각해서 어, 가끔은 무시하니 무시하는 발언도 했었는데 그거 엄마가 사과할게 라고 말, 이야, 이야기를 했었고요.
음,
근데 아이들이 지금, 어, 사회적인 흐름에 우리의 학생 신분으로서 지켜야 될 본분을 가지고 지켜야 될 도리를 생각하고 움, 어, 움직임을 좀 자제하고 있, 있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동조하지 않는 거, 또 질, 어, 질타를 받거나 조롱을 받았다고 해서 거기에 반응하지 않는 거, 아이들 나름대로 자기네들끼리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러면서도 제가 얘기했던 게 만약에 너희들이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많이 움직임이 허용이 된다 그러면 학부모님들이 같이 동의를 할, 어, 동조, 아, 같이 움직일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도 같이 힘냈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좀 했습니다.
음.
생각보다 아이들이 굉장히 성숙해요.
네, 그 학생들의 그러한 반응도 그렇고 또 그날 계엄군이 들어왔을 때 사실 이제 공수부대의 반응들이 저희 이제 의원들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약하기도 했었거든요. 그거는 여러 영상들을 통해서 지금 확인이 되고 있는데 저는 그게 다 교육의 힘이구나 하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합니다. 어, 아무리 어린 친구라 하더라도 또 계엄군의 상황에 있다 하더라도 무엇이 옳고 그른지에 대해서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명확하게 판단할 줄 아는구나. 그게 대한민국이 강국으로 갈 수 있는, 어, 그 기, 기본, 어, 토대가 되었구나 하는 생각이 참 많이 듭니다. 그래서 그 교장 선생님께도 한 가지 부탁과 또 당부 말씀이기도 한데요. 저는 이런 게 산교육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오늘 이제 네 분께서 이 자리에 오셨지만 지금 이 교육위 안에 있는 모습 자체가 내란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어, 내란을 그 이끌었던 그 우두머리인 사람은 여전히 대통령이고, 그리고 여당 의원들은 어쨌든 현직 의원으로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자리에 나타나지 않고 있고, 상임위를 열면 당연히 장차관이 와서 어, 질의에 대해서 답변을 줘야 하고 또 참고인들의 말씀들을 들어야 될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오지 않고, 저는 이것 자체가 어, 무정부 상태에 빠져들었구나. 어, 이것 또한 저는 학생들이 다 지켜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상황을 빨리 조기에 종식시키려면 어떻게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일까? 결국은 법대로 할 수밖에는 없을 텐데, 그래서 법대로 하려면 대통령 탄핵이라는 방법 말고는 다른 방법이 차라리 있으면은 그걸 고민하고 싶어요. 근데 그것밖에 방법이 없기 때문에 아마 이런 토론과 논의들도 우리 학생들도 하고 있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 우리 교장 선생님도 지금의 이제 충암 학생들이 많은 이제 조롱도 받고 질타도 받고 억울한 그런 상황이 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조롱에 대해서 쉽사리 동조하지 않는다고 학, 선, 그 어머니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어, 그 마음들을 잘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훗날에는 아, 내가 충암 출신으로서 아, 무엇이 옳고 그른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내가 판단할 수 있었고, 그런 조롱이 있었지만 나는 거기에 동의하지 않았, 동조하지 않았고 나의 줏대를 지킬 수 있었다라는 게 훗날에는 훨씬 더 내가 충암인이라는 것에 대한 자부심을 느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걸 잘 지켜주시는 건 선생님들의 역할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해주실 거죠?
예, 그 제가 정말 제 일생에 이렇게 교육위에 와서 발언을 하리라고는 상상을 못했습니다. 어, 이번 기회에 그 의원님 말씀하신 부분을 교사들이 바르게 실천하기 위해서 꼭 교육위에서 꼭 해주셔야 할 일이 하나 있음을 좀 부탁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것은 바로 어, 제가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교육기본법 제육 조 어, 교원의 정치적 중립성, 어, 이게 굉장한 구속입니다. 어, 이거는 실제로 수업을 하면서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교장에 올라선 다음에 어, 그와 동시에 어, 그 윤정부가 이제 곧 시작이 됐습니다. 어, 이 윤석열 정부에 대한 이제 선생님들의 어떤 다양한 생각들이 존재하고 있는데, 어, 이제 아이들은 뭐 졸업생이니까 이제 굉장히 환호도 하는 아이들도 있었지만 그렇지 않은 아이들도 상당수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선생님들한테 질문을 했었고, 어, 선생님들은 이에 대해서 어느 선을 지키면서, 어, 노력을 하면서 얘기를 해도 결국 교장인 저한테 민원으로 제기가 됩니다.
어, 아이들한테 편향적으로 정치 사상을 강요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어, 이제 그 민원이 이제 들어오는 거죠. 어, 참으로 난감한 상황이고 이것이 잘못될 경우에 어, 해임이나 파면까지도 갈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교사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대학 교수들은 얼마든지 시국선언을 하고 어, 학교 차원에서 총장이 뭐 성명서도 발표할 수 있지만 어, 이와 같이 헌, 헌정을 유린하고 어, 국가의 존망을 위태롭게 하고 민주주의를 어, 폭망시킬 수 있는 이런 엄청난 역사적 사건이 발생한 하였고 그, 어, 그 주체의 모교 교장이 그 어떤 성명서조차도 낼 수 없는 현실이 어, 지금의 교육기본법에서 제약하고 있는 어, 초중고 교원들에 대한 정치적 어, 중립성 어, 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을 좀 빨리 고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저도 거기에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앞으로 국회가 또 해야 할 역할들이 많다는 거를 다시 한번 인지시켜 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유영주 그 동문회장님께 여쭙겠는데요. 제가 대학생들 시국선언을 어느 학교가 몇 명씩이나 했는지를 쭉 그 봤어요. 리스트를 써봤는데 대략 한 오십팔 개 대학에서 한 팔천팔백 명가량의 학생들이 시국선언을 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숙대 학생들이 제일 많아요.
네.
이천육백이십육 명으로 저는 파악을 했는데 다른 학교들은 뭐 백 명, 이백 명 단위도 있고 뭐 아직 시작하지 못한 곳들도 있는데 숙대 학생들이 왜 이렇게 많이 이 시국선언에 동참했는가, 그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네. 아, 그 부분 저도 매우 <laughs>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저도 당일날 그 시국선에 참여를 했었는데 정말 아침에 그 도착하고 현장에 도착하고 정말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음. 그리고 가장 그리고 제가 그 자리에서 좀 많이 감동받은 부분은 애들이 피켓을 되게 다양하게 좀 들고 있는데 그 피켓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친구야 같이 하자 이런 구호를 계속 외치고 있었어요. 여러 명이. 그래서 그게 저는 제일 이렇게 좀 감동스러웠고, 음, 그리고 어쨌든 저희 학교가 그동안 이 정권 들어서고 나서 계속 여러 가지 본의 아니게 <laughs> 그러니까 주목을 좀 계속 받고 있는 상황들 속에서 그리고 저희도 뭐 많은 노력들을 좀 하고 이런 것들 잊지 않게 하기 위한 노력들을 되게 많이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속에서 다른 학교, 다른 어느 대학들 학생들보다 정치의식이 되게 높아져 있었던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저희도 이, 이 계엄 사건 사태가 벌어지기 전에 나름 집회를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그 집회에서 하고자 했던 말들은 숙대도 그렇고 김건희도 그렇고 둘 다 민주주의를 심각하게 훼손하고 있다. 왜냐하면 둘 다 약속을 한 건데 둘 다 지금 약속을 안 지키고 있는 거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분명하게 좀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그날 밤에 바로 이렇게 계엄이 이렇게 터져버려가지고 저희도 좀 집회 못하고 그날 되게 허둥지둥 너무 깜짝 놀라서 밤새 저희 구성원들 내에서 토론도 하고 막 이랬는데요.
진짜 그 부분들이 애들한테 무엇보다도 좀 그러니까 심각하게 큰 위기의식으로 다가갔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네.
네.
고등학생은 고등학생대로, 대학생들은 대학생대로 지금 이 많은 시민들이 특히나 오늘 이 자리에 오지 않은 조정훈, 김대식, 김민전, 김용태, 서지영, 정성국 의원님들은 꼭, 어, 다시 보셨으면 좋겠다 싶고요. 그리고 우리 교수님 제가 잘 보이지는 않지만 그냥 그 자리에서 답변을 좀 해주세요. 어, 사실은 요번 계엄이 있기 전에도 각 학교별로 정치적 어떤 선언들을 하려고 할 때 특히 부경대가 대표적이었는데 어, 학내에서 정치 활동을 금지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어, 네, 그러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학내에서는 학생들이 자신의 어떤 정치적 입장을 안전하면서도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어, 사실은 다른 어떤 곳에서도 뭐, 뭐 하든 안 하든 여러 가지 갑론을박이 있겠지만 학교 안에서만큼은 그런 게 보장되어야 한다는 게 우리의 상식선으로 깔려있는 이유가 사상과 양심의 자유가 학교 학내에서는 보장되어야 되는 게 우리 기본이기 때문인 것 같거든요. 네, 거기에 대한 한 말씀만.
예, 저 역시도 학교 안에, 저도 항상 수업 시간에 학생들에게 강조하는 것은 이 강의실 안에서는 서로가 존중한다면은 사상의 자유를 가지고 자신의 생각을 자유롭게 이야기하고 토론할 수 있고 그 안에서 우리는 차이도 발견하지만 합의점도 만들어갈 수 있다. 이러한 것들이 사실 대학 강의에서의 가장 기본적인 어떤 그, 그 규약이자 동시에 서로가 서로를 이렇게 이제 어, 대학 공동체의 어떤 구성으로서 존중할 수 있는 그러한 기본적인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떤 카이스트의 어떤 졸업식의 상황이라든지 현재 어떠한 상황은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침해가 되고 있었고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많은 교수님들께서 또 우려하셔서 또 이제 시국선언에서 목소리를 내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